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요즘에 길거리를 가다 보면 9,900원 한우집만큼이나 많이 보이는 게 9,900원 흑염소탕집. 개고기 식용이 금지되면서 흑염소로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복날은 지났지만 아직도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12시가 안 된 시간인데 흑염소탕집에 많은 분들이 지금 줄 서 계시거든요. 가서 어떻게 나오는지 또 맛은 어떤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11시 반인데 와, 대기가 있다. 여기 진짜 사람 많네. 뭐 요즘에 젊은 분들도 흑염소 많이 드신다고 난 얘기를 들었는데 거의 99%가 연세 드신 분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연세.
젊은 애들이 먹기에는 가격대가 엄청 세죠.
가격대가 좀
저도 부담스러울 가격대인데.
2인분이면 7만 원이잖아요. 아, 나도 부담스러워. 아, 이거 안주가 되나 보다. 옆에 우리 어르신들은 지금 12시가 안 된 시간에 소주를 5병을 드셨어. 보신탕, 뭐 염소탕 이런 탕들이 기본 양념은 그 감자탕 양념이에요. 똑같아. 들깨가루, 된장, 뭐 고추장, 고춧가루 집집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묵직한 국물. 흑염소라고 하면 당연히 국내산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9,900원 간판을 걸고 있는 집들은 국내산 쓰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호주산 흑염소 요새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개식용이 막히면서 흑염소가 굉장히 비싸지는데 국내산 흑염소 사실 많지는 않고, 국내산 흑염소로 하는 집 중에서도 좀 가격 싼 집 같은 경우에는 농장하고 직거래 하는 집 이런 집은 좀 싸게 하는 데도 있어요. 국내산 흑염소 쓰는데 여기하고 가격 크게 다르지 않은 집도 있어요. 9,900원 흑염소는 약간 미끼 상품, 뭐 나쁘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수육이나 전골은 국내산 흑염소 쓰는 집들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요. 취향껏 먹으면 되지. 초장 좀 넣고 들깨가루, 기름도 좀 넣고 삼 올려주셨어요. 수육인데 고기가 조금 메말랐네. 밑에서 김 올려가지고 먹어야지. 어때?
양고기 같네요.
양고기랑 맛이 비슷하죠? 양고기 냄새죠, 그치?
네, 양고기 먹는 사람은 먹을 것 같은데. 오, 신기하네.
근데 원래 껍질이 없나? 원래 네, 껍질이 없이 들어오나?
그러게요.
야들야들한 껍질과 기름을 같이 먹으면 훨씬 고소하고 맛있을 텐데, 아니면 수입할 때 껍질을 제거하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올려서 고기를 좀 더 삶았으면 좋겠는데 고기가 좀 부드러워서 양념도 잘 머금고 입에 들어갔을 때 부드럽게 녹아내리듯이 그런 식감이 좋은데 조금 뻣뻣해요. 칼로 자른 단면이 아주 직각이야. 딱딱 이렇게 잘라질 때 좀 고기가 질기다는 얘기거든요. 흑염소탕을 지금 계속해서 먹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 뭐 나쁜 맛 먹으면 양고기를 염소고기라고 둔갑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양고기가 비쌀까 흑염소가 비쌀까? 흑염소가 좀 더 비싸지 않을까?
수육인데 좀 뻑뻑하기도 하고 좀 더 얇게 썰었으면 좋겠고, 수육 2인분 먹고 탕을 어떻게 먹을까 걱정했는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양이 많지 않아. 또 이런 수육은 양념 맛 아니겠어. 양념을 잘하는 집은 진짜 좀 맛있어. 나랑 맞는 집에서 먹으면 참 맛있어요. 이 집은 그냥 기본적인 다대기에다가 이건 초장 그리고 들깨, 기름 이렇게 섞어서 먹으니까 딱 떨어지는 기본적인 맛. 소, 돼지, 닭이 가장 냄새가 없는 고기라고 생각하고, 뭐 토끼나 염소는 냄새가 있는데 그거는 조리 잘하면은 크게 거슬리지 않아요. 외국 사람들은 이 정도 냄새면은 전혀 개의치 않을 텐데 한국 사람들이 확실히 냄새 민감하거든. 잘하는 집이라는 게 작 먹기 좋게 삶고 그리고 양념을 잘하는 집이 잘하는 집이거든. 수입산 고기라서 그런 건지 좀 껍질이나 기름 부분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 근데 뭐 껍질과 기름에서 냄새가 좀 심해서 제거했을 수도 있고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9,900원짜리 염소탕. 네, 냄새는 감자탕 냄새. 국물 진하기는 이 정도. 약간 묽어요. 네. 9,900원짜리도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특이면 고기가 꽤 많겠죠. 나는 특도 먹어봤거든, 이 프랜차이즈에서. 근데 전바점이 좀 많이 세네요. 완전 스타일이 달라요. 네, 나오는 기본 반찬이나 이런 거는 같은데 고기 삶는 정도나 국물 진하기 이런 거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국물은 묽게 끓인 감자탕 맛. 염소고기가 이 국물에 충분히 배지 않았어.
말 잘하고 안에 잘해. 그래, 엄마 그래요.
수육이 이랬어야 돼. 요즘 많이 생기고 있고 유행하는 9,900원 흑염소 탕집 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복날이 지났는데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흑염소탕을 즐기고 계시네요. 지나시면서 간판 보실 때 흑염소니까 당연히 뭐 국내산이겠거니 하셨을 텐데요. 외국산 쓰는 집도 많이 있습니다. 뭐 프랜차이즈도 있고 뭐 개별적으로 하시는 9,900원 탕집, 일반 감자탕이나 요즘에는 이제 없어졌지만 그 보신탕하고도 맛이 좀 비슷해요. 지나시다가 궁금하시면 한 번씩 드셔보세요. 제 개인적으로 오늘 이 집은 탕은 괜찮은데 수육은 조금 부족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